지금 구사하는 언어가요, 전체주의 선동의 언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선동에 세뇌된 사람들이 멀쩡한 레거시 미디어를 공격하면서 기레기라고 하고 있어요. 아셔야 됩니다.
바로 반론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이런 거는 바로 답하면 <clears throat> 어, 토론이 엉망될 것 같아서 옆에서 보는 분들이 좀 말씀하시고 예, 그다음에 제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럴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언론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좀 헤아려 봤으면 좋겠다.
정준희 교수님.
예, 그렇게만 좀 말씀을 드려요. 예.
그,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은 이제 지난 정권까지 좀 타당했던 얘기인 것 같고, 그다음에 권위주의가 무너지는 건 저도 찬성하고요. 그 앞장섰던 사람이 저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권위주의와 더불어서 권위까지 무너졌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전문가의 말을 믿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옳든 그르든 아예 믿지를 않는 경향이 너무 심해졌는데, 좀 전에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품질 낮은 기사에 대해서 기레기라 그러는데 요즘 나타나는 현상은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품질 높은 기사를 쓰는 사람들을 기레기라고 부르고요. 그 사람들이 믿고 의지하는 기사, 기사들은 보면은 말도 안 되는 허접 쓰레기들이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얼마 전에 그 서초동 집회를 하는데 제가 정말 충격을 먹었던 건 뭐냐면은 이 제이티비씨 기자가 보도를 하는데 제이티비씨가 어떤 곳입니까? 탄핵에 굉장히 중요한 키였던 노트북을 갖다 보도했던 그런 언론사인데 옆에서 기자가 보도하고 있는데 옆에서 물러가라 뭐 제이티비씨 뭐 난리가 났더라고요. 아예 보도를 못하게 막는 그 군중들을 보면서 제가 충격을 받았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대, 벌어질 수가 있는가. 저는 유시민 이사장님의 책임이 상당히 크다고 봐요. 예를 들어가지고 알릴레오 있잖아요. 굉장히 왜곡 보도를 많이 합니다. 제가 몇 개 갖고 나왔거든요. 보다 보다 못해서. 왜냐하면 저랑 관계된 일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내가 왜 학교를 그만둬야 됐는지 이게 이해가 안 되고요. 이 상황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이걸 지금 내가 반출하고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요번에 그 정경심 사건이죠. 김경록 씨 녹취록, 녹취록 공개하신 적 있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김경록 씨가 그 내가 생각해도 증거인멸이 맞다라고 발언한 부분이 있는데 그건 빼셨더라고요. 아까 그 기준에 따르면 이게 좋은 기사입니까? 낮은 기사입니까? 품질이. 낮은 기사죠. 그런데 지금 유 이사장님은 엄청나게 기레기 소리 안 듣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했었어요? 증거인멸이 아니라 증거보전이다. 농담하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런, 이런 개그 하지 마십시오. 요즘 젊은 애들 안 좋아합니다. 웃지도 않고요. 아재 개그거든요. 그럼 예컨대 김경록 씨가 지금 보존한 거 있잖아요. 김, 그 누구예요? 정경심 씨한테 갖다 준 노트북. 그거 언제까지 보존하실 겁니까? 이제 낼 때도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문제 삼는 건 이런 발상법 바탕에 깔려있는 사고방식이 음모론적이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아니 검찰이 그걸 갖다 압수해서 증거를 왜곡할 수 있다라는 이런 상상이 어떻게 가능한지, 그다음에 어떻게 이게 말도 안 되는 것을 대중들한테 믿게 할 수 있는지가 저는 궁금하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요. 검찰에서 뜯어볼 때 변호인이 입회해서 보게 돼 있습니다. 그걸 안 하게 되면 그 증거를 못 써요. 그 서슬퍼런 국정원에서 왕재산 사건인가 그때 입회 없이 그냥 뜯어만 본 거예요. 조작도 한 것도 아니고. 그것 때문에 법정에서 증거 능력이 상실됐습니다. 모든 전문가들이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그 가능성을, 말도 안 되는 그 상상을 대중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일종의 피해 망상인데 문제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이 망상을 갖다 대중들은 그 알릴레오 듣는 그 대중들은 다 사실로 믿고 있다라는 겁니다. 망상을 사실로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저는 이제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는 게 이게 선동 방법이거든요. 언론이 아니에요. 증거인멸이 아니라 증거 보존이다. 말장난이죠. 이게 뭐냐. 대중을 선동하기 위해서는 언어를 혼란시켜라. 누구 말씀인지 아세요? 위대하신 스탈린 동지 말입니다. 그리고 자, 유 이사장님의 그 망상을 대중들은 현실로 믿고 있죠. 나의 상상이 곧 너희의 세계다. 누구 말씀인 줄 아세요? 위대하신 히틀러 총통 말씀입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경고를 하는데 지금 구사하는 언어가요, 전체주의 선동의 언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선동에 세뇌된 사람들이 멀쩡한 레거시 미디어를 공격하면서 기레기라고 하고 있어요. 아셔야 됩니다.
바로 반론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이런 거는 바로 답하면 <clears throat> 어, 토론이 엉망될 것 같아서 옆에서 보는 분들이 좀 말씀하시고 예, 그다음에 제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럴까요? 예. 알겠습니다.